이재명 정부에서 지금 해외로 특사단을 파견을 하고 있죠.
네.
근데 이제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나라가 미국이잖아. 지금 관세 협상도 있고 동맹국이고 해결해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.
그렇죠.
아, 미국에 누가 특사단으로 들어갈까? 이 궁금했거든요. 아, 그런데 김종인 생뚱맞게 김종인이 딱 들어간 거야.
아, 이거 좀 예.
그리고 의원 중에는 이언주 이렇게 들어간 거야.
오호. 네.
야, 이거 참 뭐 묘하다 했어요.
<laughs> 묘하다.
묘하다 했습니다.
아.
앞에 있다고 생뚱맞다는 얘기 안 하네.
어, 묘하다 했습니다.
약간 씁씁했죠, 씁씁.
어, 어, 이렇게 했어요.
네.
그런데 이언주는 그냥 보통 이언주 아닙니다, 여러분.
오.
이언주 의원이
네.
네.
이재명 대통령에게
네.
예, 예, 예.
김종인은 좀 아니지 않느냐. <laughs> 김종인, 아니 지금 우리가 미국하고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데 김종인은 아니지 않느냐. 우리가 이 특사가 무슨 여행 가는 거 아니지 않느냐. 김종인은 아니지 않느냐.
네.
성과를 내야 되는데 그 텔레그램을 보내는 장면이 언론사에 포착이 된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김종인이가 뚜껑이 날라가갖고 네.
어.
내가 뭐 언제 가고 싶다 했어. <laughs> 난리가 난 거야.
어, 네.
그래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김종인, 이언주 두 분 다 특사단에서 빠졌어요.
아, 그래요?
네. 네, 재밌는 사건이 있었습니다. 야, 이 재밌는 사건이에요. 근데 그 문자 텔레그램 네.
네네.
언론사에서 다 지워졌어요.
어, 어, 그래요?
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관련 내용 당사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
네.
이언주 의원 박수로 맞이합니다.
네? 아, 빠지셨구나.
어.
<laughs> 나 이거 몰랐네.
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재밌잖아요.
아,
아니, 스토리가 재밌잖아요.
<laughs>
아니, 그리고 나는 그 대목이 좋았어요.
아, 네.
뭐냐면 지금 언론에서도 뭐 그런 얘기 하는데 무슨 뭐 어? 해외여행 가냐 막 이런 식으로 막 한단 말이야. 근데 아무도 보지 않는다는 전제로 하는 그 텔레그램이란 말이야. 아, 이거 성과 내야 된다.
음, 그렇죠.
이 중요하다.
네.
이 중요한데 이 김종인 <laughs> 아니지 않느냐. 저 그 대목 좋았어요, 개인적으로.
네.
예.
제가 결과적으로 논개가 됐습니다.
아, 논개.
야. 아, 이게.
아, 논개.
아름다워, 농계.
아, 논개다.
네.
아, 못 맞춰서.
진짜 좋은 일 하셨어.
어, 이 텔레그램.
네, 네, 못 맞춰서 저도 같이 죽었습니다.
맞아.
<laughs>
아, 못 맞췄어.
네.
아.